처음이니까 그러실 수 있죠.
그렇죠. 자, 두 분 다 준비됐을 거라고 생각하고, 세 분이죠.
세 분이요, 세 분.
나도 정신이 없네요.
네.
정신이 오락가락. 어쨌든 간에.
네.
자, 세 분 다 준비하시고 채팅창에 집중하시길 바랍니다. 아까처럼 그런 이제 상황이 발생하지 않도록. 자, 카운터를 셀게요. 5, 4, 3, 2, 1, 시작하세요. Go, go, go.
자, 지금, 자, 왼쪽부터 화면 누군지 설명해 주세요.
왼쪽이, 가운데가 이제 MS5님이고요.
네.
오른쪽이 실행이님, 오른쪽이 이제 모비우스님이죠.
네.
이제, 예, 그렇죠.
아, 네네네.
그 왼쪽이 이제 실행이님, 이렇게 이제 진행을 하고.
그럼 자막을 잠시 바꿀까요?
자막 바꿀게요.
지금 왼쪽에 모비우스님이라서 지금 세 분 다 PO, 아, 몹스님 혼자 지금 LE를 하시고 나머지 분은 PO를 선택하셨어요.
그렇죠.
자,
타이머를 아꼈다. 망했다. <laughs>
네.
아하.
아, 지금
이거 30초 추가하면 된다, 이거.
MS,
이거.
MS5님. MS5님 한번 죽으셨어요. 하지만 괜찮습니다.
한번 죽었어.
PO라서. PO라서 괜찮아요. 사기캐.
이거 내 착오가 있었다. 참네. 제가 30초 추가하고 그렇게 이제 계산하면 되니까. 예.
네. 자, 원활하게 진행을 하고 계시죠?
그렇죠. 지금 이제 세 분 다 했는데! 실행이님.
아, 실행이님.
죽었습니다.
실행이님 지금 무기가 없으신가요, 지금? 아, 리저드 날아갔어요.
디저드도 없고, 날아갔고, 어?
리저드도 없고 나갔고, 피오는 리저드가 필수인데, 에리처럼 폭탄이 남아돌지 않긴 해. 근데 두 분 다 안 들고 가시네.
아니, 지금 한 번도 안 죽은 게 지금 모비우스님이죠.
네, 모비우스님 지금 잘하고 계세요.
모비우스님입니다. 예, 그렇죠. 오, 이거 잘하면 이거 모비우스님이 먼저 클리어 할 수도 있는데, 일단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지금 실행이님이 과연, 아,
잘하면 가능할 수도.
근데 이제 이번 대회 이제 주목할 점은 이제 3, 4위전이
예. 예, 3, 4 이전이, 예, 그렇죠.
진짜 주목할 점이죠. 3, 4위전은 슬러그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타마가 아니면은 답이 없어요.
타마가 그거잖아요. 그 이제 슬러그, 예, 이제
슬러그 데미지 증가 능력이 있는데 만약 타마 대 다른 캐릭터를 하게 된다면은 타마한테 밀릴 수밖에 없어요, 당연히.
그것도 이제 버그도 있고.
자, 지금 어쨌든 미션 1
이래,
이제 실행이님이 클리어를 하셨습니다.
자, 이제, 그렇죠.
헤비를 들고 오셨네요.
지금 이제 MS5님 같은 경우는 이제 클리어 됐고, 이제 클리어 됐습니다.
네, 어쩔 수가 없어요, 저거는. 자,
아니, 모비스님은 그 채팅창을 봤는데 자기가 이제 연습을 안 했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지금 보니까 지금 잘하고 있구만, 지금.
연습을 안 했다는데,
아니, 거짓말한 것 같은데, 이거?
체이서 안 들고 가시네?
어?
아, 폭탄이 남아서 그러신가? 헤비라서.
폭탄이 있는데 죽었네.
죽었어요?
죽었어요.
아이고. 네, 죽었네요.
아, 죽었다.
저기서도 봤습니다. <laughs> 지금 좀비 돼서 가고 계세요, 실행이님.
두 분 다 좀비. 아,
네, 근데 뭐 좀비는 좀비한테 아니면 안 죽으니까. 근데 좀비한테 죽었어요. 지금 진행 속도에서 계속 차이가 나고 계시죠, 두 분은?
지금 모비우스님이 그냥 계속 쭉쭉 달리고 있습니다. 아, 여기서 폭탄 먹겠죠?
네. 아니, 지금 실행이님 일부러 죽으셨는데 헤비를 먹고 지금,
아이고! 아, 이불로.
지금 폭탄이 부족해서. 네, 근데 또 죽었어.
예, 이불로 죽었는데 또 죽었다.
네. 자, 두 분 다 좀 침착하셔서 플레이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아직은 끝난 게 아니니까요. 이거는 대결에서 이기냐 지냐가 아니라 기록순으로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앞서간다는 생각을 하지 말고 커트라인에 든다는 생각으로 해야 돼요.
그러니까,
수능에서 최저를 맞추는 것처럼.
그렇죠. 내신 등급 이런 것처럼.
네. 네.
아, 근데 지금 화면 보면 지금 모비우스님이 보스전이거든요.
네.
아, 이거 모비우스님이 예.
지금 진행 속도 차이가 많이 나네요.
예, 그렇죠.
네.
저 안 맞으면 돼. 안 맞으면
지금 몹스님 패턴이,
아, 맞았다.
네, 저건 어쩔 수가 없죠.
그렇죠.
네. 네, 저거는 좀 피할 도리가 없어요.
저렇게 하는 것보다는 왼쪽으로 잠깐 빠졌다고 하는 게 더 안전했을 텐데. 근데 지금 실행이님이 1스테이지에서 잘 왔는데 지금 또 코인을 하나 더 추가했단 말이에요. 이렇게 되면은
1분이 추가되죠, 1분이.
15초가 지금 누구시지? MS5님에 비해서 15초가 페널티가 더 있기 때문에. 아, 근데 <laughs> 망했어.
여기서 좀비가 된, 아,
좀비도 못 드시고. 좀비도 못 드시고. 아, 큰일 났어.
야, 이거 진짜 큰일 났다, 이거.
지금 보급도 없는데.
그러니까.
완전 헬인데 이제 폭탄 까기밖에 없습니다.
예, 사실상, 모비우스님이 몇 번 죽어도 거의 이길 것 같은, 아, 이긴 게 아니지.
그냥 이거는, 네, 그냥 몹스님은 거의 올라가신 것 같네요.
그렇죠.
자, 두 분의 기록이 어떻게 나오냐가 중요하겠죠?
저 지금 자리를 못 잡은 것 같은데, 아, 죽었다.
아직, 아, PS, 아, 근데 저거는 이제 혈사포를 넣었기 때문에, 데미지를 넣었기 때문에 당연히 앞서가겠죠.
당연히 앞서갈 수밖에 없지만은, 그래도 초의 delay가 좀 있다는 거. 예.
네. 아, 지금 폭탄 까기 하고 계세요, 실행이님은. 일부러 죽는 모습이 보이시는데, 아, 이거 참.
계속 죽는데 계속 죽어. <laughs>
아, 결국 폭탄 까기로 15초 대신에 이제 폭탄 30개라도 넣겠다는 거죠?
이제 그냥 희생하겠다.
아,
막 그런 이제 생각인 것 같습니다.
네. 네. 그 와중에 죽으셨고요. S5님.
오!
아, 지금 빌드, 어차피 지금 예선전은 루트가 제약이 없기 때문에 지금 아래로 가신 것 같아요. 근데 그렇게 좋은 선택은 아닌 것 같은데 상관은 없지만 불안하다는 거죠.
판단은 아닌 것 같은데. 그렇죠.
아무래도.
저기로 가면 더 느리지 않나요?
아,
더 느릴 것 같은데.
이제 슬러그를 이용을 해야 하기 때문에 저 구간은 사실 타마가 유리하죠.
자, 피오로 이제 갔다는 거 어떤 생각인지 한번 이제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총도 안 쏘고 지금 폭탄으로만 격파를 하려고 하는데 저러면은 잔딜이 안 들어가요.
아, 지금 근데 슬러그도 폭발하고.
다 폭발하고, 와.
네. 이거 잘하면은 지금 실행이님이 올라오셨는데 역전할 수도 있어요. 1분의 차이를
1분의 차 이제 극복하고.
지금, 네.
아하!
그리고 죽고, 그리고 죽었어요. 네, 또 죽었습니다.
와, 점프를 또 못했어. 아하. 또!
<laughs> 네.
또! 세 번째!
자, 여러분들은 코인 축제를 보고 계십니다.
<laughs> 세 번이나 낙사하고, 오늘 뭐 스카이다이빙하고, 뭐 번지점프하고, 아주, 아주 축제네요, 축제. 오늘.
네, 익스트림 스포츠.
이야, 익스트림.
아, 지금. 근데 지금 타이머 잘 재고 계시죠? MS5님.
예, 잘 재고 있습니다. 예.
지금 30초가량이 지금 오차가 있으시죠?
예, 오차가 있어가지고, 그리고 이제 코인 그것도 이제 계산을 해야 되고. 예, 적고 있으니까.
네.
자, 지금 이제 안 봤는데, 모비우스님이 9분 13초이지만은, 9분 43초죠.
네. 지금 실행이님은 딱총 하나 들고 지금 보스전에 오셨는데,
여기까지 왔는, 예, 10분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네. 아마 청판 레벨 4, 저 보스 이름이 뭐더라? 주피터킹.
주피터킹이죠, 주피터킹.
네, 주피터킹 피통이 제가 예상한 게 맞으면 한 1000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gasps>
800에서 1000이요.
800에서, 그게 청판 기준이죠, 그게.
네.
1000까지.
그래서 엘이랑 피오가 유리한 겁니다.
이제 보급 때문에. 근데 계속 죽고 있죠.
네.
지금 8코인이죠, 8코인.
네. 와, 진짜 15분 넘기는 거 아니에요?
15분. <laughs> 지금,
아, 예. 아, 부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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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정.
야, 누가 15분 했어요, 이거.
부정 타면 안 되는데. 멈추, 어?
아, 지금 하고 있는데, 저는 지금.
애초에 15분이다. 그랬어.
<laughs> 아니, 이게 15분을 한 사람이 이제 누구지?
오,
누구였지? <laughs>
모르겠습니다.
아, 이제 기억도 안 납니다, 이제. 정신이 하나도 없어가지고.
네. 지금 체력이
자, 그러면 실행이 님이 11분 22초지만은, 15에 7을 하면
8코인, 지금 9코인이에요, 9코인. 아, 8 continue니까, 2분을 추가하면은 13분 22초?
9코인이 2분이요. 13분 22초.
13분 22초요.
자, 그러면 MS5
근데 몹스님 화면이 작아서 안 보이는데 몹스님이 시간이 몇 분 몇 초죠?
9분 13초인데 2코인, 아, 3코인을 썼으니까 9분 43초입니다.
3, 아, 2 continue인가요?
예, 그렇죠.
네, 그러면은 9분 33초에 자, 이렇게 되면은 네, 팍팍님과 서키모스님
DJ 캐리님, 그리고 9부, 모비, 예, 예.
그리고 몹스님이 올라갈 것 같습니다. 네, 몹스님이 올라갔네요. 못 올라갈 것 같다고 하신 것 같은데.
아, 난 거짓말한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저분 이제 말하는 거 보니까 딱, 저분 올라갈 것 같다는 생각이 딱 들더라고요.
네, 저도 처음에
아이고.
봤을 때 몹스님이 올라갈 것 같았어요. 아, 방종하신다고 하셨어요.
아, 방종이요. 아, 알겠습니다.
네. 13분 22초 기억하고 있으니까.
예, 그건 이제 기억하고. 자, 끝까지, 예, 하고 있는 모습 이제 보고 계십니다.
네, 여러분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자, 지금 750분 가까이 시청하고 계십니다.
<laughs> 710분.
네, 이거를 참 의지 있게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어휴. <laughs> 아, 이게 처음 하시는 분들이니까, 예, 너무 이제 욕하지 말아주시고, 예, 그렇게 이제 해주시면,
네.
예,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근데 코인은 더 안 넣으셨네요, 그래도.
6코인.
네. 아마 루트를 아래로 오셔서 더 오래 걸린 것 같아요.
예, 긴장한 것도 있고.
네.
자, 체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인 방송이 종료되었습니다. 그러면 13분 21초에다가 53, 21초에다가 30초, 그리고 5코인 했으니까 1분 30초 더 하면 되겠죠.
그러면 14분 50초 정도 나오네요.
14분 50초요. 자, 이렇게 해서
아, 14분 30초.
30초.